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석입니다. 오늘 영상 세 가지 내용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오 차 관심 코인 공개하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이젠 트럼프와 결별하고 싶다. <laughs> 도대체 무슨 내용일까요? 저도 되게 궁금한데요. 마지막으로 기다리던 모양 나왔다. 그러나 어, 기다리던 모양은 나오는데 그러나 하는 거 보니까 뭔가 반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솔라나 파이어! 자, 먼저 관심 코인 일 차부터 사 차까지 말씀드렸던 수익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 관심 코인은 펜들이었죠. 십오 퍼센트 내외의 수익을 올렸고요. 이 차 관심 코인 니어 프로토콜이었는데 매수한 지 하루 만에 매도를 하셨으면 한 십 퍼센트 내외의 수익을 올리셨는데 한 삼, 사 일 정도 가지고 계셨다면 한 삼 퍼센트 정도로 수익을 마무리하셨을 겁니다. 요렇게 급락이 나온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우리 트럼프 대통령님께서 주말에 심심하지 말라고 이유 관세 부과 소식을 한밤중에 터트리셨죠. 그래서 이렇게 급, 급락이 나오면서 주말 내내 어떤 약세를 보이면서 조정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이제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는 제가 예상했을 때는 하루 만에 십 퍼센트가 나와서 정말 뭐 신기록을 세우지 않을까 했는데 오히려 삼 퍼센트 정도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물론 하루 만에 매도하신 분들, 제가 추구하는 십 퍼센트 내외의 수익률 거기에 충실하셨던 분들은 십 퍼센트 정도 먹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삼 차 관심코인 아이콘이었죠. 아이콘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올렸고요. 만약 지금까지 아이콘을 매도하지 않고 가지고 계시다고 하면 대략 한 삼십 퍼센트 내외의 수익을 올리시고 계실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사 차 관심 코인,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을 했습니다. 주피터였는데요. 이 주피터 같은 경우는 지난 주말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전쟁 재점화로 인해서 그 주말 내내 그리고 오늘까지도 이 코인 시장 약세를 이끌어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주피터도 그 손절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이루어졌죠. 그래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마이너스로 정리를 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그 죄송하다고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물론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야, 네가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닌데 관심 코인이라고 너가 나름대로 선별해서 주는데 또 어쨌든 일 차, 이 차, 삼 차는 수익률 좋지 않았냐, 뭐 그 죄송할 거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뭐 저는 어쨌든 여러분들이 계속 플러스를 났으면 좋겠지만 어찌됐든 마이너스가 났기 때문에 죄송하다 말씀을 드렸고요. 물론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제가 관심 코인 말씀을 드릴 텐데 매번 플러스가 나긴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가 손절 라인이다. 이 손절만 지키면 우리는 플러스가 더 많이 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계좌의 총합은 플러스가 된다. 이게 중요합니다. 마이너스 한 번, 두 번 났다고 해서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손절을 잘 하시면 결국은 플러스가 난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관심 코인 소개해드리는 이유, 목적도 물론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 내외 수익을 내시면서 매매의 감도 유지하시는 게 중요하지만 손절 또한 어, 이렇게 연습을 함으로써 그 계좌의 수익을 잘 지켜가시는데 그런데 목적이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찌됐든 일 차, 사 차, 일 차에서부터 사 차 관심 코인까지 제가 숨김없이 플러스가 났으면 플러스가 났다, 마이너스가 났으면 마이너스가 났다, 항상 이렇게 오픈해서 다 말씀드리니까요. 여러분들도 관심 코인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지난주 디지털 자산 펀드 자금 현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주 디지털 자산 펀드 자금 현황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플러스로 이제 마무리는 했습니다. 제가 요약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칠 주간 연속 순유입 총액이 백구억 달러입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이렇게 조금 이렇게 줄어, 마, 마, 조금 아니죠. 많이 줄어드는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불확실성이 또 촉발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이 자금이 들어오는 양도 줄고, 그럼으로 인해서 코인 시장도 약세가 되고, 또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솔라나도 가격이 약세가 전환이 됐습니다. 현재 조정을 거치고 있죠. 그리고 총 운영 자산이 사상 최고치였던 천팔백칠십억 달러를 더 이상 유지를 못하고 천칠백칠십억 달러, 백 달, 백억 달러가 감소된 그런 금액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지난주에 보면 이렇게 막대 그래프가 높지 않습니까? 근데 지난주에는 이렇게 낮았죠. 뭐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시장이 전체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지난주 디지털 자산 펀드의 주인공은 이더리움이었습니다. 삼억 이천만 달러나 순유입이 됐고요. 그러나 우리 솔라나도 순유입입니다. 보시면 백오십오만 달러 순유입으로 기록을 했습니다. 우리 솔라나 박수 한번 쳐줘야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박수 한번 침으로써 우리 솔라나 올라간다고 하면 저는 죽을 때까지도 박수를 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제가 죽을 때까지 박수 칠 수 있는데 여러분도 박수 치실 수 있잖아요. 우리 솔라나 가격만 올라간다고 하면. 제 말에 동의하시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압니까? 정말 이, 이 이후로 우리 솔라나 미친 듯이 오를지? 그럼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중요하게 보는 지표들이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디지털 자산 펀드 자금 현황도 그 중에 하나인데요. 제가 예전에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런 중요한 지표들 제가 먼저 입수를 하고 정리를 하면 어디다 올려드린다고 했습니까? 제일 먼저. 그렇죠. 바로 강석의 코인파이어 텔레그램방 현재 구독자 이천육백칠 명, 이백육십 명 아니고요. 이십육 명 아니고 이천육백칠 명이에요. 이천육백칠 명이 함께하고 계시는 곳이에요. 여기에다 뉴스, 뭐 제 인사이트 이렇게 정리해서 제가 영상에서 말씀 못 드리는 것들 다 여기다 올려드리고요. 중요한 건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창구입니다. 여기가. 아니, 제가 영상은 실시간으로 찍어서 올려드릴 수가 없잖아요. 편집도 해야 되고 과정이 많지 않습니까? 근데 이 강석의 코인파이어 텔레그램방은 제가 바로바로 새벽에도 올려드리고 아침 일찍도 올려드리고 다양한 시간대 올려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 강석의 코인파이어 텔레그램방 들어오셔가지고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여기 들어오셔서 제가 무슨 말을 하는지 어떤 얘기를 또 전달하고 싶어 하는지 꼭 들어보십시오. 다 여러분들한테 꼭 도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그 다음에 어디다 올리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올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영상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야 제가 영상 올리자마자 여러분들한테 띵동 가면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코인은 정보가 생명입니다. 이십사 시간 돌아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분명히 가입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저 강석이가 영상 올리자마자 어 강석이가 영상 올렸네, 어떤 내용이지? 바로 확인하셔야 여러분들 수익률에도 도움이 분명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제 솔라나 일봉 차트 통해서 흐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라나 일봉 차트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장대 양봉의 시가인 이십만 구천삼백오십 원이 뭐 사실상 지지 라인입니다. 강한 지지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가 뭐 돌파당할 거라고 보고 있지는 않고요. 자, 현재 지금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상승의 형태를 갖춰가고 있는 것으로 저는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 망치형 캔들이 있죠. 그리고 거래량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보시면요, 이렇게 망치형 캔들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거래량을 한번 비교를 해 보십시오. 현저하게 줄었죠. 자, 망치형 캔들을 지날 때 필수적인 게 뭐냐면 거래량이 동반이 돼야 돼요. 그렇게 되면 이렇게 조정을 거치더라도 매수세가 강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강한 상승을 이끌어낼 수 있는 어떤 베이스를 마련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있었던 이 망치형 캔들 보면 안타깝게도 거래량이 제일 적어요. 이렇게 되면은 조정을 거치더라도 예전처럼 강하게 상승이 나오기가 사실 좀 어렵습니다. 물론 상승은 나오지만 강한 상승, 우리가 바라는 건 강한 상승이잖아요. 근데 강한 상승보다는 이렇게 조정을 거치면서 점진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조정을 거치면서 상승의 형태를 갖추고 있으나 거래량이 예전에 나왔던 망치형 캔들보다는 현저히 적기 때문에 일정 부분 상승하는데 기, 기한과 어떤 시간적인 제한이 분명히 따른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분명한 명백한 상승의 어떤 흐름이 나오면 제가 어디다 먼저 올려드리죠? 그렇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분명히 올려드리니까요. 텔레그램방 가입하시고, 그리고 그 제가 보고 계, 보고 있는 영상, 제가 만들고 있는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제가 만든 텔레그램방은 백 퍼센트, 천 퍼센트 무료입니다. 돈 하나 받는 거 없어요. 제가 꼭 가입하시라고 하니까 아, 이거 가입비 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없어요. 절대 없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 무료입니다. 자, 이제 관심 코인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관심 코인인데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관심 코인 소개해드릴 때는 기준이 있다고 했죠. 장대 양봉이 서고 전고점을 돌파하고 거래량이 일정하고 그리고 일정량 조정을 거치고 그런 걸 거쳤을 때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건데, 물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 가지 조건들 중에 해당되는 것들 몇 가지 가져와 봤습니다. 자, 보시면 현재 구름대가 이렇게 이렇게 구-, 푸른색 구름이죠. 푸른색 구름. 이 푸른색 구름은 약한 조정입니다. 조정을 이제 거치고 있다는 건데, 중요한 거는 이 푸른 구름이 나오고 나서 빨간 구름이 나올 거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또 예상을 할까요? 자, 두 번째 보시죠. 제가 만든 피엠입니다. 피엠이 뭐의 약자라고 했죠? 패러다임 무빙의 약자입니다. 제가 고안한 겁니다. 자, 기준선 위, 기준선이 있고요. 기준선 위에 지금 보시면 흰색 선과 빨간색 선이 막 기준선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즉 기준선 위는 매수 추세입니다. 현재까지 전, 저, 좀 전까지는 매도였는데 좀 전부터 매수로 바뀌고 있는 겁니다. 막 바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신호들이 의미하는 바는 이제 이 구름도 빨간색 구름으로 바뀌는 전환점에 들어갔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맨 밑에 있는 거 엠에이씨디라는 지표인데요. 이거는 뭐 많이 알려져 있는 유명한 지표입니다. 지금 현재 보시면 매수가 이제 강해졌다가 또 약해졌다가 또 강해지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관심 코인을 가지고 온 겁니다. 관심 코인이 지금은 조정을 받고 있지만 조만간 조정을 이제 마무리하고 상승으로 올라갈 조짐이 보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아, 이런 관심 코인 받아야 됩니까? 안 받아야 됩니까? 제가 아까 그 일 차부터 사 차까지 다 오픈했잖아요. 아니, 제가 이렇게 다 얼굴 드러내고 여러분들한테 동영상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저는 숨길 게 없기 때문이에요. 저는 다 떳떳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관심 코인 플러스 난 거는 플러스 난 대로, 마이너스 난 건 마이너스 난 대로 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 관심 코인 받아보셔가지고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메모해 놓으셨다가 어, 강석이가 말한 대로 어떻게 진행되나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세요. 다 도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관심 코인 포함해서 총 여섯 가지 무료 혜택 받으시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구독자분들 정말 많은 혜택 드리려고 정리를 해봤더니 총 여섯 가지를 드릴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다 무료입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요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런 글들을 제가 적어놨습니다. 요 밑에 빨간색 네모 박스 보시면 네이버 폼으로 제가 여섯 가지 항목을 체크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건데요. 여기를 들어오시면 이런 항목이 나옵니다. 자, 코인파이어 강석 전문가 구독자 무료 혜택이라고 만들었고요. 총 여섯 가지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여섯 가지는 이제 초대형 호재 코인 받기 관심 코인입니다. 제가 관심 코인을 좀 멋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가 텔레그램방 이렇게 나오고, 세 번째가 코인책 제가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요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그리고 강남, 우리 강남역에 있는 사무실에서 유료 투자 설명회 하죠. 이거 무료로 참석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만든 홈페이지 무료로 가입하시는 방법, 그리고 삼십만 원에 지금 판매되고 있는 트레이딩 동영상 강좌 무료로 바-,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방법, 총 여섯 가지 방법 제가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여섯 가지 다 받아가셔도 되고요. 나는 하나만 필요해, 하나만 체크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 여섯 가지 다 공짜인데 뭐하러 하나만 체크를 합니까? 다 체크하십시오. 그래서 다 받아가십시오. 저 강석이는 여섯 개 다 드리려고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laughs> 아시겠습니까? 자, 제가 이제 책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제목은요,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터 트레이딩에 관한 책인데요. 예스이십사에 지금 쳐보십시오. 예스이십사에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터 트레이딩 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얼마죠? 삼만 사천이백 원. 삼천사백 원 아니고요. 뭐 만 오천오백 원, 구천구백 원짜리 아닙니다. 삼만 사천이백 원. 지금 현재 예스이십사에서 판매되고 있는 책 드립니다. 자, 이 제가 이렇게까지 준비를 하니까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유료 투자 세미나. 이거 투자 세미나 참석하시려면 오만 원 참가비 내셔야 돼요. 근데 무료로 참석하실 수 있도록 제가 대납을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신청하세요. 신청하시면 강남역에 있는 저희 사무실에서 전문 강사분이 강의하시는 두 시간짜리 내용, 투자 세미나 무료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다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렇게 직접, 직접적으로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아요. 여러분들 차례입니다. 꼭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얼마 전에 제가 만든 홈페이지 무료로 참 이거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다양한 내용들 꼭 보십시오. 그리고 삼십만 원 상당의 트레이딩 동영상 강좌 무료로 들으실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하겠습니다. 이거 총 오십 강좌입니다. 오십 강좌. 제가 그 중에 아홉 번째 강의 캔들 고급편 가져와 봤는데요. 정말 강사분이 자세하게 쉽게 설명해 드립니다. 이 동영상 강좌는 보통 십 분에서 이십 분 내외로 짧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편하게 부담 없이 들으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니, 이렇게 총 여섯 가지 혜택을 공짜로 보실 수가 있는데 다 선, 이게 다 선택하셔서 신청을 하셔야죠. 그렇죠? 그게 맞는 거 아닙니까? 자, 제가 이렇게 여섯 가지 설명을 드렸는데 이것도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야, 강석아, 나는 이거 더보기 모르겠다. 어딘지 찾을 수 없다. 근데 나는 네가 말한 여섯 가지 혜택 중에 정말 받고 싶은 거 있어. 제일 쉬운 방법 가르쳐다오. 준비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쉬운 방법입니다. 자, 제가 말씀드린 여섯 가지 혜택. 관심 코인 받고 텔레그램방 가입해서 실시간 저랑 소통하고, 그리고 책도 하나 받아봐서 삼만 사천이백 원에 판매하고 있는 책도 하나 받아봐서 어떤 내용인지 확인도 하고, 아 그리고 내가 기초가 약하니 동영상 강좌 삼십만 원짜리 무료도 들으, 들어보고, 그리고 실전에 우리 오프라인에 있는 사무실 오셔서 이 투자 세미나 무료도 또 받아보실 수 있잖아요. 참석하셔서 이런 거 다 받아보고 싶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공팔 삼일사팔 관심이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제가 이거 순차적으로 전화 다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걸 선택하고 싶으신지 다 하나하나 여러분들과 확인 통해서 다 준비해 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은 삼 초에서 오 초만 투자를 하십시오. 공일공 구공팔 삼일사팔 지금 바로 관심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강석이가 준비한 여섯 가지 혜택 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니 이렇게까지도 하는데 여러분들 안 하시면 여러분들 돈 벌겠다는 의지 없는 거 아닙니까? 저는 이렇게 하면은 막 수백 명, 수천 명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너무나 감사해요. 그러면. 그러니까 꼭 여러분들 그냥 넘기지 마시고요. 제가 정말로 준비한 심혈을 기울여서 준비한 것들 여섯 가지 혜택 꼭 받아가십시오. 아시겠죠? 오늘 영상도 도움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